어, 눈 가리고 자유투 대결은 미리 공지된 엔트리대로 전리농 배우 두 명이 나오셔서 눈을 가리고 자유투를 던져서 합산 점수가 큰 선수의 공약에 해당하는 혜택을 오늘 관람하신 관객분들에게 모두 드리는 혜택입니다. 다 드려요. 모두. <laughs> 자, 그럼 오늘의 대결 출전 선수를 소개합니다. 따단 따라단 딴딴딴딴딴. 자, 선수분들 간단하게 본인이 누구다 라고 한번 말씀해 주시죠.
전 종우 역의 박은석입니다.
음.
전 승우 역의 이종석입니다.
<laughs> 자, 그럼 오늘의 공약을 발표하도록 할 텐데요. 오늘의 공약은 배우분들께서 뽑는 대로 드리는 선물입니다. 자, 여기 봉투 세 개가 있는데요. 각각의 봉투에 대, 중, 소라고 한 글자씩 적혀 있어요. 어, 두 선수분께서 하나씩, 봉투 중에 하나씩 뽑아주시면 됩니다. 자, 누가 먼저 뽑을까요?
아, 저, 이, 이걸 먼저 하는 거예요, 지금?
네, 지금 여기서 그러면 은석 배우님이 먼저 뽑아주세요.
아, 오케이. 아, 저 먼저.
네. 이야, 이야. 자, 안쪽에 어떤 게 나왔을까요?
하나, 둘, 셋, 주!
셋. 자, 중, 소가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중 사이즈는 엽서 사이즈, 그리고 소는 작은 포토카드 사이즈의 이제 배우분들의 사진이, 비공개 사진이 들어간 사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눈 감고 자유투 대결을 시작을 해볼 건데요.
네.
자, 가위바위보 한번 해주시죠.
가위바위보! Yes!
자, 진 사람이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사회자. 네, 사회자.
아, 의미가 있나요?
네. 자, 지금 자유투 대결은요, 총 세 번의 슛 기회가 주어지고요. 많이 넣으신 분이 우승을 하게 되는 대결입니다. 자, 그럼 네, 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제가 갖고 있나요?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럼 종석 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눈 뜨는지 안 뜨는지 잘 봐주세요.
네, 눈 감는 거 제가 여기서 제 보조가 제대로 보겠습니다.
보조 어, 그쪽에서 잘 막아주시고요.
네.
네. 첫 번째. 일 대 영.
이어서 가나요? 아니면 아, 아, 한번.
아, 한 분씩 번갈아 가면서 하겠습니다.
아, 마음이 편하다.
네. 자, 보조 제대로 해주세요. 네. 일 대 일. 오, 똑같이 들어갔어요. 통탕 통. 자, 두 번째.
너무 가까워요.
아, 너무 바꿔요?
아.
아, 살짝 흡절남이 뒤쪽으로 재진 씨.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네. 자, 빨리 빨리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실패.
아, 어림없는 볼.
네, 이쪽으로 나와주시고요. 네. 이번은 볼.
아, 터무니없는.
자, 이제 세 번째. 이번에 이제 정해지겠네요. 세 번째입니다. 하.
오, 실패. 자, 저 옆쪽으로 나와주시고요.
터무니없는
어, 여기 튀기시면 안 돼요.
아.
반칙, 반칙. 아, 반칙, 반칙.
아.
아!
그럼 마이너스 아닌가요?
자, 이거 이러면 곤란해요. 뭐 하시는 거죠? 세 번 다 하셨다고.
바로 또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쵸. 이제 데스매치로 갑니다.
데스매치 오케이.
데스매치입니다. 자, 후, 눈 감으시고요. 아, 셌다.
아, 아, 네.
자, S. 아, 빨리 아, 돌아갑니다.
자, 스피드하게.
어림없는 볼.
오! 여기서 못 넣으면 지는 거죠, 제가. 네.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대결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처분이 없는 슛으로.
<laughs> 자, 오늘 눈 감고 자유투 대결의 승리는 종석 배우님입니다. 만세 삼창!
아, 만세! 만세! 만세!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럼 오늘 수고해주신 은석 배우님과 종석 배우님께 커다란 박수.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공약대로 종석 배우님의 비공개 공연 사진을 아까 무슨 사이즈였죠?
소요.
소 사이즈, 작은 카드 사이즈로 해서 관객분들께 선물로 드릴 예정입니다. 선물은 칠월 이십육일부터 팔월 칠일까지 엠디 부스에서 수령을 하실 수가 있고요. 수령하실 때는 반드시 오늘 드린 교환권을 지참을 꼭 해주셔서 교환을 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자세한 대결 결과는 아이엠컬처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신 관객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이만 물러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